singing bird in the croaking toad I've got a name I've got a name and I carry it with me like my daddy did but I'm living the dream that he kept here moving me down the highway rolling me down the highway moving ahead so like a north wind whistling down the sky I've got a song I've got a song Like a willful will and the babies cry I've got a song I've got a song. With me and I sing it loud if it gets me nowhere I know they're proud Moving me down the highway, holding me down the highway, Moving ahead so hell I won't pay. So life won't pass me by Moving me down the highway Rolling me down the highway Moving ahead So life won't pass me by <목소리도> <목소리도> 천천히 갈게요 선생님 다녀올게요 천천히 네, 갈게요 오늘 이렇게, 이이과아 연하철도 999 이거 철이 같아. 먹을거야 어라 카메라 세팅으로 다시 하고 아 이거 리모컨이 고장나가지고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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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출발해 봅시다 이거를 조금 더 세워야 되겠다 너무 세웠나? 오케이 됐어. 자 속보갑니다. 속보가냐고. 야, 공주야 속보가 뭔이몰라저렇게 뭐 저, 흔들리나, 이거, 내가, 싸구려라서. 지금 바람이 차다. 야, 이렇게 뜨니까 이렇게 좋은 걸. 할게요. 갑니다! 다 녹았네 아, 아 이거 되게 무겁다 아, 역시 나는 손으로 찍어야 편해 그걸 앞을 따고 열어놔야지 멋있지 않을까요? <laughs> 페루에서 왔어요. 멕시코에서 왔어요. 멕시코요. 멕시코요? 네. 멕시코에는 이렇게 이쁜 사람이 안 계시는데? 있어요. 잘 찾아보면 그래요. 페루에서 왔다. 페루. 페루 사람들같이. 페루. 페루? 네. <laughs> 와, 라온이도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그래도 잘하네. 잘하네, 그래도. 어, 안녕하세요. 야, 오랜만에 나오니까 막, 코 푸는 거 봐라. 이제 몸이 풀리는 거야. 계속 쉬어주면. 잘했어. 얘 몸이 아주, 고준살 되니까, 이제. 자 이제 뛰어올라갑니다. 정신차리세요. 고! 야 완전히 선수도 다 됐어. 즐겁게 살아야지. 양다, 네? 인생은 뭐라고? 인생은 뭐? 인생은 뭐라고? 멋. 뭐? 멋이 아니고 폼. 인생은 폼. 인생은 폼? 그럼 폼나게 살아야지. 그렇다고 나 폼나다고 남한테 피해주지 말기. 너 라오니한테 미안하지? 응. 다른 사람한테 보내서. 그래도. 라온아오랜만 나오니까 좋지? 응. <laughs> 아니, 거기다 놔두시고, 저 끝에만 막고 계세요. 못 내려가게. 그냥 내리 두세요. 그래 자유롭게 좀 놀라고. 놔둬버려 양단이 놔둬버려 그냥 아니 안싸워 사람 오신다 말좀 막아주세요 말 뒤에 조심하시라고 그러고 기저귀들 보세요 기저귀 말 기저귀들 똥 털어야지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앞으로 이거 유행될 것 같은데 양단 여사님 이 뒤로 와서 날개 한번 펴줘 보세요 이 뒤로 날개 좀한번 펴보세요 거기서 거기서 거요 예? 고 이거요? 네. 해외배송으로 시켰다니까요 <laughs> 네. 우리나라에는 없더라고요 항상 이렇게 해서 한번 안정을 시켜놓고 다 그래야지 애들이 이런 걸안수요 그냥 돌아도 그냥 올라가 머뭇거리지 말고 아, 예. 그래야지 아주 아주. 그래야지. 아직 살아있네. 나 <laughs> 어디 조나이 하는 거 봐봐. 찍어봐. 그래, 안 어, 도라도? 어 도래, 도래. 오, 도래. 말이, 말이 협조를 하네. 그래, 그래. 네? 안될 때는 억지로 <laughs> 하면 돼. 손수 좀 올려요? 네? 손 들어. 아, <laughs> 제가. 하다가 푹떨어주면 어떻게 <laughs> 하라 어디요? 저산 저선안 나는 모르는데... 그거야 봤는 거야. 사진 있더라구요. 여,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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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정만 따라오세요. 응. 천천히 가왜 이렇게 서 둘러? 카보이 모자 3개 시켰는데 그게 품질이 괜찮을려나 모르겠다. 국산이라서 시켜봤는데 색깔별로 하나씩 세 가지던데 색깔이 그래서 3개 시켰어. 베이지던든가 상체 뒤로 많이 하시고 내리막 심해요. 봄은 봄이다. 이제 꽃샘추위도 다간것 같은데, 이제 김여사님. 인생은 뭐라고요? 폼. 폼. 근데 폼 잡으면 어떻게 하라고? 나폼 나다고 남들을 피해 주면 안 된다고 그랬죠. 여기요, 10km까지는 안될것 같은데요. 네, 내가 나중에 그 자전거 거리 되는 걸 한번 찍어볼게 안될것 같은데. 아우 이건 무겁다 이렇게 되니까. 자 꼬피 작게 잡으시고 여기 언덕 치기할 거거든요. 언덕 치기 하도 꽃피 작게 잡으시고 발끝 에힘 주시고 상체 앞으로 딱 접고. 그냥, 최고속도로 갈 거예요. 아셨죠잉? 네. 어우, 근데 내가 팔이 무거워서 이거. 줄 수가. 그러니까 양담에서 전달해야 된다고요. 자, 준비됐죠? 출발! 츄! 빨리 쫓아와! 떨어진 사람 없어? 뒤에 좀 봐. 네? 다 올라오셨어? 어, 올라오셨어. 오케이, 하나였습니다. 자, 기대 잘 잡아요. 치고 올라갈게요. 준비, 고! 준비! 이제 끝까지 갈 거야. 정신 바짝 차려, 고! 정신 차려! 时候。 안녕하세요. 여기서 무거워서. 야, 귀하신 우리 어, 그린비 어, 원장님. 들어와. 오, 오늘 왜 이렇게 멀끔해? 네? 오늘 왜 그렇게 멀고 선보러 가요? 손닦고 왔거든. 손 선보러 가나 봐. 아, 나 나트 차안 먹어. 어, 잘 먹어. 자, 어. 안녕하세요. 어. 아이, 여기 원장님도 인사하라고 들어라고 그러고요. 들어와, 들어와. 아니, 아니. 어, 빨리 주사 넣고 가야 되잖아. 지금. 지금 바빠. 서 데이트 있고 막딱 보니까. 그게 아니다. 어. 지금 많이 들어왔고 다시 말았어야지 아. 아, 맞뭐 모모나? 네, 그, 맞아. 에? 에. 에, 컴자, 에, 컴자. 에, 어. 야, 어, 이거 그래도. 3만원도네. 어? 3만원? 너뭐요 이거? 에, 어. 그래도. 어. 아, 어. 야, 15시지만 한번 나. 예. 야, 그래도. 원장님. 우리 최봉희 원장님은 의리가 참 있잖아. 이거 주사 한번 놔주러 오라 그랬더니 또 금방 달려오는거 봐. 내가 못해도. <laughs> 아니, 못해도 다른 사람도 안 오잖아. 얘기도 그런데 우리 최봉희 원장님은 두말하나고 그냥. 양단전사님. 그, 우리 저, 공동회비에서 원장님 출장비 128만 6천원 드리세요. <laughs> 아, 우리가 이거 뭐 그냥 근육주사는 대충 놓겠는데. 혈관조사는 뭔데? 그런데 얘가 근육주사 벌써 몇번 나왔는데. 이렇게 노는 사람은 쉬운데. 오, 혈관 맞네. 피딱 나오네. 와우. 수의사네. 반수의사죠, 이게. 오. 우리가 못고치 수의사도 못고 그러니까. 오, 달리 보여. 야, 양단조사님. 사람이 달려 보여! 멋있었어! <laughs>